캐스트 패키지는 캐스트 본체, 케이블 2종, 휴대용 주머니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캐스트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 안드로이드 오토 유선, 카플레이 유선을 지원하는 모델이어야 합니다. 차량 AVN에서 유튜브 등의 동영상 시청을 위해서는 안드로이드 오토 동영상 버전 또는 카플레이 동영상 버전을 선택해야 합니다. 캐스트 안드로이드 오토 버전은 스마트폰에서 사용하는 안드로이드 오토와 동일하며 와이드 스크린 및 동영상이 지원되지 않습니다. 캐스트 카플레이 버전은 plug and play를 지원합니다. 2, 3회 리부팅이 되면서 자동으로 설정이 완료됩니다. 일부 차종의 경우 캐스트를 연결하면 차량의 카플레이 아이콘이 활성화되고 활성화된 아이콘을 2, 3회 클릭해줘야 설정이 완료됩니다. 캐스트 정면 전원 버튼을 3, 4초간 누르면 캐스트가 부팅됩니다. 캐스트 배터리가 없는 경우 차량 USB 포트에 연결 후 자동차 시동을 키면 자동으로 2, 3회 리부팅이 되면서 설치가 됩니다. 캐스트 자체 디스플레이 사용이 필요한 경우 캐스트 정면에 플러스, 마이너스 키를 동시에 5초간 누른 후 손을 떼면 약 30초 후에 캐스트가 리부팅 되면서 자체 디스플레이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캐스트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인터넷 연결이 필수입니다. 인터넷 연결은 캐스트에 유심을 꽂아서 사용하는 방법과 스마트폰 모바일 핫스팟을 켜서 와이파이로 연결하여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캐스트 두 개의 USB 포트 중 정면에서 볼 때 좌측 USB 포트를 사용해야 합니다. 차량에 USB 포트가 두 개 있는 경우 USB 또는 USB 로고가 인쇄된 포트를 사용해야 합니다. 캐스트는 중계 단말기 기능도 있습니다. 유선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 중인 운전자라면 캐스트를 통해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이폰 사용자라면 캐스트를 통해 무선 카플레이 사용이 가능합니다.